자, 제일 중요한 거는 무빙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 막 딱 그냥 이거에 맞게 똑같이만 찍으면 되거든. 근데 이거는 최대한 너 뒤쪽으로 가가지고 차가운 도시의 계단을 혼자 고독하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.
지금, 지금, 지금.
하나, 둘, 시작.
대체 이 남자는 왜 이러는 걸까요? 왜 그러고 있는 거죠?
눈에 피를 몰리게 해서 눈물을 흘리기 위함입니다.
눈에 피가 몰리면 눈물을 흘리나? 인공 눈물 들고 올 걸 그랬다요. 말하지. 이런 짓 안 해도 되는데.
둘 다 머리는 안 나와.
이거는?
그건 이제 나와. 아, 이런 욕하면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지. <laughs>
좀 선정적인 포즈를
순아, 오케이, 오케이.
취해줘야 돼.
아무튼 뭐 먹을래? 아,
면이 좀 달라서 호불호가
맛있게 먹으라고. 고생했다고.
낙지 먹으면 안 돼. 와, 맛있다.
나를 만족시키기 위해. 좋아하는 사람 많지 않나?
약간 오이 이전에 토마토 아니었어? 아닌가?
안녕. 가셈.